안녕하세요. 유팀, 응? 안녕하세요. 유팀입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장난감 리뷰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이 무전기! 오바, 오바.
잠깐만요.
왜 오바?
그냥 한번 불러봤다.
이제 엄마 스타워즈 하고 내려갈 기다.
지금 의자 좀 갖다 주면 안 돼요? 저 다리 아픈데. 좀 의자 좀 갖다 주면 안 될까요?
가 아니고 사실 그 무전기가 아니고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아니 먼저 졌네.
의자 좀 갖다 주세요.
바로 얘입니다. 딴딴딴딴
의자 좀 갖다 줘요.
딴딴딴딴딴딴딴딴.
어린이 선물 엄마가 사줬는데 얘가 3만 원이래요.
저기요, 저기요, 끄고 전원 버튼을 켜줘요.
응, 알겠어요.
아주 맞들렸네. 자, 저런 식으로 움직이고요.
아니요?
안 놔주면 잠을 자서 잔대요. 쓰다듬어주면
이러고 있으면 그냥 자고 잔대요.
쓰다듬어주세요.
가지마.
그리고
빨리 잠자, 자자.
들어 올리면 혓바닥 날랑거린대요. 보여드려요.
왜요, 이렇게 알아서.
혓바닥 느낌이 아주 이상하고요. 고무를 만들어서.
좋은데?
근데 가격이 3만원 이유가 있겠죠.
귀여우니까요.
하지만 이 장난감은 왜 3만원일까? 대체 왜? 그냥 저의 끝인데요. 광고에서 보면 목줄도 같이 들어있고 뼈다귀 장난감도 같이 들어있는 거지만 없습니다. 따로 사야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안녕!